까비.
그러니까 한국 농구에서 딱 주고 들어가면서 받아야 돼.
알겠습니다.
뭔지 알겠지 근데.
예. 아, 아까 한 거 너무 좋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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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도 좀 하고 싶은데. 아, 왜 발이 잘 안 움직이지?
그래서 빨리 주자마자 따다다다 커트를 들어가야 된다고.
맞아요, 맞아요. 주고 바로 뛰어야 되는데.
주고 바로 뛰어야 돼. 근데 뒤지기 힘들어 그렇게 하면. <laughs> 그게 단점이야. 뒤지기 힘들어.
아이, 한번, 그래, 한번.
쉬는 시간이 없지.
<laughs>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.
아이, 힘들어도 넣기만 하면.
승기 나랑 같은 팀 하고 싶어서 바꿨다며.
네, 저 일부러 붙여달라 했는데.
아, 우리 한 6개월 만에 같이 하지 않냐 거의? 팀 시즌 시작하고 나서부터.
형이랑 같은 팀 안지 되게 오래됐어요?
엄청 오래됐어. 왜 이렇게 갈라놓는지 모르겠어. 포지션 겹치는 것도 아닌데. <laughs>
그러게요. 짜다 보니까 뭐.
제가 딱 일부러 붙여달라 했죠.
그러니까 오랜만이었다 같이 하는 거. 아, 와 진짜 한 쿼터 뛰었는데 한 경기 뛴 것 같아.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.
근데 활약 좋았어요, 방금.
멋있었어, 멋있었어.
이제 다음에 좀 쉬어야겠다. <laughs> 다음 사람들 밀어줘야겠다. 내가 힘들어 지금.
제가 찍었습니다.
<laughs> 그래, 선재가 뛰자. <coughs> 아. 오, 나이스다.
나이스! 와, 멋있다, 멋있다.
Wow.
아, 동욱이 형 페이크.
Good fake. 농구 지능이 좋으셔, 동욱이 형.
맞아요. 그러니까 포인트 가드 얼마나 잘 보셨는데.
이제 동욱이 형 3점 장착하면 이제 다 끝장난다.
그건 그렇죠. 진짜 3점까지 있으면.
나이스! 와!
오늘 다운이 심상치 않은데?
아, 오늘 다운이 심상치 않긴 해요.
다운이 엄청 잘해 오늘. 우와, 오! 전이다. 사이드, 사이드. 화이트가 상성이 좋네.
오늘 먹이사슬인가요?
나 성수님이랑 몇 개월 만에 같은 팀 해봤어.
까비.
아유.
까비. 어야, 리바운드 좋다.
아, 다운이 좋다. 오늘 다운이 좋다. Good, good, good 파울, good 파울.
잘 끊었다.
<laughs> 잘 끊었다.
잘 끊었다. 잘 끊었다.
그래도 안 갔어. 파울 4개. 이제 4개, 이제
파울 4개야 벌써?
이 파울 4개야?
4개.
벌써?
어.
3분 지났는데?
나이스다. 나이스. 아이고.
까비.
용민이 형인지 어떻게 알았어?
이러시, 이러시. 다운 이러시.
<laughs> 용민이 형인지 어떻게 알았어? 팀 파울, 팀 파울. 다음부터 팀 파울. 올라야지.
아, nice.
야, nice, nice, nice.
Nice. 오. 에이. Nice, 기원이. 오. 판단 좋았다, 다운이. Nice다. 민기 형 빡세. 민기 형 뚫고 들어가기 빡세.
민기 형, 용민이 형 어떻게든 막으려고.
어.
<laughs>
와!
떡블락!
또 아우! Nice다. 팀 파울. Wow, nice.
흰색 파울이었구나.
어, technical 파울이 왜 나와?
아, 흰색 파울이요.
아, 흰색 파울? 잘못 들었네.
술 소스 없냐?
뭐가 없냐고?
형 추천 맞아요.
그거라도 먹어. 이온 음료 근데 해소하는데 좋긴 해.
이따 알려주시면.
어이.
근데 너 원래 이온 음료 잘 안 먹지 않냐?
술 먹을 때 폭발이 먹게.
아, 술 먹을 때?
사실 갈비가 최고긴 한데.
술 먹을 때 먹으면 안 되지 않아?
더 안 좋은 거 아니야? 술 먹을 때 먹으면?
그러니까.
Nice!
술 먹을 때 먹으면 더 빨리 가는 거 아니야?
아, 다운이 빵끝거렸다, 빵끝! <laughs> 다운이 빵끝 하는 거 봤다. 파울. 오!
아, 까비.
아!
흰색 팀 파울.
One shot, one shot.
아, 팀 파울이기도 하고, 어차피 저기도 하고.
어, 팀 파울이기도 하고. 다운이 넣고 빵끝 하는 거 봤어. <laughs> 빵끝.
<laughs>
근데 기훈이 폭발력이면 뭐 10점 차 뭐 그냥.
한번 폭발하면.
한번 진짜 폭발하면 진짜 10점 차가 뭐야? 20점 차도 그냥. 오,
더블 팀 좋아, 더블 팀 좋아.
다운이 줘, 다운이! 다운이 줘! 다운이 짱 빨라.
안 물렀어, 안 물렀어, 안 물렀어. 안 물렀어.
아, 핫핸드 가나요?
들어가나?
까비.
들어가는 줄 알았네. 오! 오, nice, nice.
야, 수비 좋다, 수비 좋다. <laughs>
아, 흔들리지 말래. 예준이. 귀여워. 흔들리지 마, 흔들리지 마. Good shot!
3점, 3점.
아, 바로 올라.
Nice 패스. 아이고, 리바운드 잘 잡았는데.
저거 putback은 그냥 쏴버려야 돼. 주면 저렇게 컷다운한다고.
맞아요. 잘 주면 상관없.
아. Wow, nice.
결국엔 자기가 처리하는구만.
주는 척 페이크하고 올라도 돼. 잘 낚여. 빼줄 줄 알고.
맞아요. 어, 수비 좋아.
아우, 까비!
까비.
아.
어, 드리블 쳐도 됐잖아. 걔 드리블 안 쳤지?
그러게요.
오, 오펜스.
오펜스야? 오펜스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늦었어.
<laughs>
어우, 밀잖아, 밀잖아. 푸싱, 푸싱. 어이, 어이, 어이. 오, 나이스 리바운드 좋은데?
아이고, 까비. 어, 리바운드 좋다.
그렇지! 아유!
아유, 아깝다.
한 골이다, 이거.
파울. 파울, 파울.
무릉 용민형. <laughs> 용민형 무릉.
잘 막았지.
잘 먹었지? 어우, 진짜 쉽게 넣었네. 형이 근데 가드가 많긴 하다.
오늘 가드가 많이 왔어요, 그냥. 전체적으로 가드가 다 많아요.
와, 금방이라니까.
많이 떨어졌어.
나이스다.
링 안 맞았잖아.
안 맞아도 되지 않나?
링 안.
림 안 맞았어.
이 안 맞았어.
림이 안 맞았어.
알려줄걸. 써야 돼, 써야 돼, 이거.
그러게. 아니, 뭐, 쟤네 팀이 하겠지. <laughs> 같은 팀이 알려줘야지.
아이. 아니, 원래, 근데, 동호회에선 중계진에서 해줘야 돼. 못 봐. 이게 없어가지고, 저기 스크린이 없어가지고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끝.